안녕하십니까, 쫑아저씨입니다. 네, 오늘은 너무 기쁜 날입니다. 구독자가 100명 달성한 날입니다. 100명. 아싸, 아싸. 구독해주신 많은 분들, 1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제가 유튜브 개설한 거는 이제 아들이랑 주위 회사 이제 동료분들이 많이 추천을, 권유를 하셔가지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한 2달 반 됐습니다. 제가 2020년 9월 10일 날 개설을 했는데 오늘 딱 11월 24일이거든요. 그래서 2달 반 만에 올린 전체 영상 조회수가 18,700회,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준 시간, 거기는 800시간이 좀 넘었습니다. 2달 반 만에 이렇게까지 될 줄은 사실 잘 몰랐고, 그냥 신문물을 도전하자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 나이 먹고 중년 회사원 아저씨가 한번 유튜브 한번 해보자 라는 개념으로 했었는데요. 그래도 제 생각보다는 2달 반 동안 상당히 좋은 성과를 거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00명 된 기념으로 이렇게 다시 감사인사 드리고, 오늘 처음 찾아오신 분들께 제 채널 소개하는 영상으로 쓰고자 이렇게 퇴근한 다음에 바로 집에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제 채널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모르실 테니까요. 제가 그냥 생활에 살면서 생활 밀착형 꿀팁들을 좀 이렇게 전달을 좀 쉽게 전달을 하고, 제가 취미가 이제 골프인데 골프 관련돼서 제가 여러 가지 분석도 하고 여러 가지 시도했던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팁들을 조금 더 쉽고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 브이로그도 한번 추가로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구독자 100명이 됐지만 구독자 200명, 1000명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평범한 중년 회사원 아저씨의 유튜브 도전은 계속됩니다. 쫑아저씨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독 감사드리고, 쫑아저씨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쫑아저씨는 물러갑니다. 안녕. 너도의 안녕. 안녕.